갑자기 뜨거워지거든요. 도파민이 나오면 기분이 좋아지는데 중독자들이 술을 마시면 도파민이 과도하게 분출이 됩니다. 알맞게 분출되는 게 아니라요. 그러면 기분이 평소에는 도달할 수 없는 극도의 쾌의 상태를 경험하게 됩니다. 마시면 도파민이 분비되고 도파민이 분비되면 기분이 좋아지고 이런 일이 반복되면 철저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왜 우리가 자전거를 한번 배우면 영원히 잊지 않고 언제든지 자전거를 다시 탈 수 있는 것과 똑같이 우리 뇌는 이런 학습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면 기분이 좋아지고 과음한 다음날 아침 술을 역기능으로 괴로움이 필연적으로 따라오고 이 괴로움을 해소하기 위해 다시 술을 마셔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도파민을 계속 만들어 사용할 수 없는 데 있습니다. 초기에는 분비된 도파민을 재활용하기 위해서 흡수해 갑니다. 그 흡수량이 초기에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상습적인 음주가 계속되면 나중에는 흡수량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삼십 퍼센트 정도로 감소됩니다. 이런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직 내가 덜 마셔서 기분이 좋아지지 않는다는 것으로 오인을 하고 기분이 좋아질 때까지 마십니다. 그렇게 과음한 다음날 아침은 반드시 숙취가 따라오고 이 숙취 고통 때문에 해장술을 마셔야만 하고 그 해장술에 발동이 걸려서 다시 과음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이 됩니다. 이것이 중독자가 기분 좋은 상태, 즉 쾌 상태를 추구하는 잘못된 행동입니다. 약물이나 알코올에 의한 인위적인 쾌 상태, 즉 황홀감은 곧 사라지고 그 역기능이 혹독한 대가를 치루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영적 원리와 연결되고 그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 자연스럽게 초월을 갈망하기 때문에 황홀감에 이끌리는데 인위적인 약물이나 알코올로 유발된 황홀감은 잠시뿐입니다. 문제는 그뿐이 아닙니다. 진정한 연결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도 영혼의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므로 중독자가 황홀 상태를 추구한다는 사실은 중독이 영적 질환이라는 정의를 일부 설명해 줍니다. 또 중독은 일시적인 느낌만을 만들어낼 뿐만이 아니라 물질이나 행동이 자신을 영적으로 연결시켜 줄 것이라고 믿고 추구하는 질환입니다. 그런 방식으로 신의 존재와 연결되는 지속적이고 헛된 노력은 절망, 두려움, 비통함을 낳으며 이러한 것들은 중독자를 영성과 인간성으로부터 더욱 소외시킵니다. 중독자들이 추구하는 잘못된 황홀감의 추구, 잘못된 방식의 신과의 연결에 새 방향을 제시하고 치유가 불가능한 질병으로 간주되었던 알코올 중독 치료의 가능성을 열어준 사람이 바로 에이에이 창시자인 빌 윌슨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회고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십일월 빌 윌슨이 여전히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병원에 입퇴원을 반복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옥스포드 그룹을 통해서 술을 끊는 것에 성공한 오랜 친구 에비 대처가 옥스포드 그룹의 원칙을 설명했습니다. 옥스포드 그룹이란 천구백삼십 년 네덜란드계 루터교 목사인 프랭크 부처만이라는 분이 설립했습니다. 알코올 중독 치료의 어려움의 해결책을 찾고자 기독교의 성경적 원리를 치료 프로그램에 도입한 것이 옥스포드 그룹이었습니다. 이것이 에이에이의 시초가 되었고 십이 단계 회복 과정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이 장면을 빌은 빅북 빌의 이야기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연히 슬프던 십일월 말경 나는 우리 집 부엌에 앉아서 마시고 있었다. 그날 밤과 다음날 하루를 지탱할 수 있는 만큼의 술이 집안 여기저기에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게 되고는 꽤 만족스러웠다. 아내는 일하러 나갔다. 나는 침대 머리 가까이에 독주 한 병을 감춰 놓을까 어쩔까 망설이고 있었다. 새벽이 되기 전에 그것이 꼭 필요하게 될 것이다. 진짜 중독자의 마음을 그대로 여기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의 망설임은 전화벨 소리에 의해서 중단되었다. 옛 동창생이 활기찬 목소리로 가도 좋으냐고 물어왔다. 그는 취하지 않았다. 목소리가 취한 목소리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내 기억으로 그가 그런 맑은 상태로 뉴욕에 온 것은 몇 년 만의 일이었다. 나는 깜짝 놀랐다. 그가 알코올 중독에 의해 정신 이상으로 입원해 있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다. 어떻게 도망쳐 나왔을까? 즉 병원에서 어떻게 도망쳐 나왔을까? 하고 의아하게 생각했다. 물론 저녁 식사는 같이 하게 되겠지. 그때 마음 놓고 마셔야겠다. 왜? 손님 접대로 꼭 술이 따르니까. 그때 마누라가 만류하지 않을 테니까 마음 놓고 마셔야겠다 이 얘기입니다. 나는 그의 변한 모습은 상상하지도 못하고 지난날 기분을 되찾을 생각만 하고 있었다. 한때는 술잔치를 위해 비행기를 대절한 적도 있었다. 빌 윌슨이 증권거래소에서 일할 때 확인했습니다. 많은 돈을 벌었어요. 술 친구들을 데리고 라스베가스로 비행기 대절해서 술 마시러 간 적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가 여기에 오는 것은 재미없고 건조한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오아시스가 되는 것이다. 술꾼이라 다 그런 것이다. 문이 열리고 혈색이 좋고 빛나는 모습으로 그가 서 있었다. 그의 눈은 무엇인가를 말해주고 있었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는 변해 있었다. 대체 무엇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나는 식탁 위에 술을 내놓았다. 그는 그것을 거절했다. 실망한 가운데도 이 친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하는 호기심이 생겼다. 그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던 것이다. 어이, 대관절 어떻게 된 거야? 그는 똑바로 나를 보고 미소를 띤 채 간단히 말했다. 나는 믿음을 갖게 된 거야.
나는 깜짝 놀랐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작년 여름만 해도 정신 이상인 알코올 중독자였는데 이 올해는 종교에 지쳐버린 것이겠지라고 생각했다. 가운데는 생략을 합니다. 그러나 그는 떠들지 않았다. 두 사람의 신사가 법정에 나타나서 판사에게 자기의 형량을 감해줄 것을 호소했다고 담담하게 말하는 것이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치료명령제를 말하는 겁니다. 아직도 한국에 치료명령제가 없습니다. 제가 알던 한 분은요, 술에 마취된 상태에서 필름이 끊어진 상태에서 자기 아내를 목 졸라 죽였습니다. 오 년형을 살고 나왔어요. 그리고 또 술을 마십니다. 형벌이 끝나도 계속 술을 마시거든요. 치료가 필요한 겁니다. 두 사람은 그 옥스퍼드 그룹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이 사람을 내가 데려가서 치료해 볼 테니까 형량을 감해줘라, 가석방시켜달라, 이렇게 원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 개월 전의 일로 지금 보는 것과 같이 효과가 있었다는 것이다. 그는 확실히 나의 흥미를 자극했다. 그리고 그것은 당연했다. 나는 절망하고 있었으니까. 그때까지 빌은 종교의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다. 그러나 친구는 내 앞에 앉아서 그가 자기를 위해 할 수 없었던 일을 신이 그를 위해 해주었다고 딱 잘라 말하는 것이었다. 그 인간적 의지는 실패할 뿐이었으며 의사들은 가망이 없다고 말했고 사회는 그를 가두어두려고 했다. 지금의 나와 같은 처지로 그는 완전히 실패를 인정해야만 했다. 그 다음에 그는 정말로 죽음으로부터 되살아났다. 돌연 쓰레기 더미에서 이전에 그가 경험했던 최고의 상태보다 더 훌륭한 수준으로 끌려 올려진 것이다. 이러한 힘이 그 안에서 생겨났을까? 분명 그렇지는 않았다. 그 당시에 그에게는 나에게 있는 힘 이상의 힘이 없었다. 결국 아무 힘도 없었다는 말이다. 일이 나를 압도했다. 결국 신심이 깊었던 사람들이 옳았던 것으로 보이기 시작했다. 그래서 신심이란 신앙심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무엇인가가 있어서 불가능한 일을 해낸 것이다. 기적에 대한 생각이 철저히 변한 것이 바로 이때였다. 곰팡내 나는 나의 과거는 마음에 들 필요가 없었다. 식탁을 사이에 두고 눈앞에 기적이 앉아있는 것이다. 그는 위대한 기적을 가져온 것이다. 나머지는 잠깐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알코올로부터 격리되었다. 그것은 현명한 치료법이었다. 내가 정신착란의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아마 심한 금단 상태였는 것 같아요. 거기서 나는 그가 이해하게 된 대로의 신께 당신의 뜻대로 나에게 해주시기를 바라며 겸손히 나 자신을 바쳤다. 여기서 내가 이해하게 된 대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말하자면 암에 걸린 말기암 환자에게 필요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죠?
치료하는 하나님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에게 필요한 하나님이 있을 거예요. 이걸 내가 이해하게 된 대로, 내가 받아들이게 된 대로 신이라고 에이에이에서는 얘기하고 빌 윌슨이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내가 이해하게 된 대로 신은, 하나님은 나에게 술을 끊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하나님일 겁니다. 그 신께 당신의 뜻대로 나를 해주시기를 바라며, 여기서 당신의 뜻대로입니다. 내 뜻대로가 아닙니다. 이만큼 겸손, 겸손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바라며 겸손히 나 자신을 바쳤다. 여기서 겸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 겸손의 의미를 살펴보자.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서 겸손입니다. 에, 기독교 강요에서 겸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겸손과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내가 높은 자리에 있어도 낮아진 척, 돈이 있어도 없는 척, 자기가 위대해도 위대하지 않은 척, 자기를 낮추는 걸 겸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빌 윌슨이 체득한 겸손은 그것과 다르거든요. 그 겸손이 바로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서의 겸손입니다. 네, 기독교 강요에서 존 칼빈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입혀주시는 옷을 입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의 장점이 전혀 없는 벌거숭이임을 인정해야 하고, 그에게 채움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이 전혀 없음을 인정하고, 그로 말미암아 조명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소경임을 인정하고, 그의 도움을 얻기 위해 우리의 약점을 인정하고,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는 그 안에서 영광을 얻도록 우리 자신에게 영광을 돌릴 가치를 제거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사회에서 얘기하는 겸손과 이 교회에서 존 칼빈이 얘기하는 겸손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떻게 이해했냐면, 저 성경을 읽어보면요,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그렇게 좋아하십니다. 어린아이들만 같아져 봐라, 다 하늘나라에 간다고 그러거든요. 여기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 얻은 결론이, 교훈이 그겁니다. 어린아이는 살기 위해서 부모에게 철저하게 의존해야 됩니다. 부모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의존합니다. 왜? 살기 위해서. 그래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죠? 아이가 이쁘다고 아빠나 엄마가 아이를 들고 공중으로 휙 던집니다. 그러면 보통 사람 같으면 위기감을 느끼고 무서워할 거예요. 근데 아이는 전혀 두려움이 없습니다. 자기를 받아준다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까르르 하고 웃습니다. 아빠가 받습니다. 이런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빌 윌슨도 나는 살 수 없다. 인간의 도움으로 절대 살 수 없다. 누구의 도움도 안 된다. 즉 거기까지 낮아진 겁니다. 하나님의 도움만이 나를 살릴 수 있다. 여기까지 낮아진 거거든요. 이런 겸손을 얘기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론을 내린 겁니다. 존 칼빈은 난 아무것도 아닌 존재다. 나의 힘으로는 살 수 없다. 도움이 필요하다. 그런데 나를 살릴 수 있는 힘은 이 세상에는 없다. 인간이 아닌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 살릴 수 있다.
이런 겸손에 이르기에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인간의 자존심과 자만심이 이를 방해합니다. 그리하여 아프리카의 성자로 불리우던 유명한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겸손을 위해서 기도문까지 만들었습니다. 그 기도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겸손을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크신 은혜를 쫓아서 저로 하여금 제 안에 있는 교만을 깨닫게 하옵시고 또 제하여 버리게 하옵소서. 그것이 어떤 종류이건 아무리 좋은 것이건 어느 정도이건 간에 또 그것이 악한 영의 역사이건 혹은 제 본성의 소산이건 간에 그것을 깨닫고 제하여 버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제가 하나님의 빛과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되기 위하여 지극히 깊은 겸손의 비밀을 체득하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겸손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가르칩니다. 말기암 환자는 살기 위해서 치료자를 전적으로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살기 위해 치료자가 하라고 권하는 것이고 무엇이든 가리지 않고 합니다. 전 재산을 내어놓으라고 해도 또 다리를 절단하라고 해도 순종을 합니다. 왜? 살기 위해서요. 알코올 중독이라는 병을 배우고 깨달으면 살기 위해 술을 끊어야 살 수 있고 그것이 인간의 도움으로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경험을 통해서 체득한 중독자는 이와 같은 겸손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에이에이에서는 겸손을 무한 강조합니다. 인생의 막바지까지 몰린 빌은 이런 겸손의 심경에 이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전적으로 그의 보호와 그의 보호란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하나님의 지시입니다. 그의 보호와 지시에 나 자신을 맡겼다. 나는 처음으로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며 신 없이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중요해요. 내가 돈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돈을 버리라고 그래요. 다 희생을 하라고 합니다. 돈을 자선업체에 전부 다 기부하고 그냥 나와 함께 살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그 돈만은 말고 다른 거 다 따르겠다고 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보호와 지시에 나 자신을 맡겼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신 없이 살 수 없다는 겁니다. 버리라면 다 버리겠다는 겁니다. 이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가차없이 나의 죄와 대면을 했고 새로운 친구인 신에게 나의 죄를 뿌리채 뽑아줄 것을 부탁을 했다. 나는 그 이후로 마시지 않고 있다. 그리고 이 장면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십 년 후 일원들은 그날 밤의 회심을 이렇게 묵시했습니다. 나의 우울함은 참을 수 없을 만큼 깊어졌고 마침내 바닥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나의 완고한 교만함의 마지막 흔적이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갑자기 나는 자신이 울부짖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정말 존재한다면 당신 자신을 보여주세요. 나는 어떤 일이라도 정말 어떤 일이라도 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갑자기 방 안에 아주 밝은 빛으로 환해졌습니다. 나는 황홀경에 빠졌고 황홀체험입니다. 성령체험입니다.
영적 각성입니다. 그것을 묘사할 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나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의 느낌이 강하게 남아있었고 나는 생각하기를 그래, 이것이 하나님의 설교구나라고 했습니다. 엄청난 평화가 엄습해왔습니다. 술을 마시고 얻은 일시적인 황홀감과 비리 얻은 황홀감의 차이를 이런 기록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을 마치고 예, 또 다른 차원에서 이 중독 치료가 어렵다고 그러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무리 유능한 정신과 의사라 할지라도 평생에 걸려서 한 사람의 약중독자도 완치시키기 어렵다는 고백을 합니다. 이런 치료 어려움 또 알코올 병적인 집착에 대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귀한 말씀 감사하고요. 이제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